네, 안녕, 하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어디 갔어?
제가 머리가 잘랐어요.
머리가 어디 갔어요? 어, 머리 잘랐어요. 학교 간다고 지금 머리 잘랐어? 근데 머리 자르고 뭐 할 거야?
아니야, 언니.
응, 뭐 하, 머리 자르고 뭐 할 건데?
응, 그리고 파마.
파마. 우리 그 보라색 머리 여기 조금 남아있고 지금 단발머리 됐네, 하율이가.
네.
으, 앞머리도 뽀글뽀글뽀글.
너무 이상해졌어요.
근데 파마하면은 이쁠걸요? 이상해요.
너무 이상해.
단발머리가 이상해요? 봐봐요.
한번에 먹어도 좀 이상해.
귀여워. 귀여워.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지?
네. 네.
아까 여기 머리도 하고 머리도 이제 계속 기르면 되니까.
여긴 간니는 있고요.
네.
저긴 비트는 언니도 있어요.
맞아요.
미용실에 저기서 자고 있어요.
유리 자고 있어요?
네.
진짜로?
네. 가봐요.
유리, 유리는 여기 자고. 언니는 변신 중입니다. 언니는. 이걸로, 이걸로 머리를 하는 거야. 이거? 아, 선생님이 해주는 거야. 선생님이 이걸로 머리 해주시는 거야. 우리 하율이 학교 간다고 이제 머리가 단발머리에서 머리가 밑에 많이 남아있어. 이 머리는 다음에 또 해야지, 그치, 우리? 밑에만 머리 파마하는 거야, 그치?
그래야, 어, 그래야 더 깔끔하고 예뻐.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냥 풀어놨을 때.
음, 돌돌돌돌돌. 돌돌돌.
머리 힘줘야 돼, 아가. 알았지?
어.
이모가 당기면 딸려오면 안 돼?
음, 음.
이렇게 힘, 어, 긴장하지 말고. <laughs> 그냥 편하게.
힘!
어, 됐어. 그 정도면 돼, 아가.
음, 음, 맞아요.
이모가 말할 때 안 딸려오기만 하면 돼. 응, 응, 그치?
오래간만에 이게 파마 이거다. 이거 파마.
요리는 안 할 거야?
유리는 지금 자고, 유리는 파마 지난번에 했어. 하율이만 머리 하고 이제 학교 가야지.
근데, 근데 요리는 왜 왔어?
유리는? 언니들 오니까는 따라왔잖아. 유리는. 돌돌돌돌돌.
내, 내 혀는 나 조금 하다.
돌돌돌돌. 돌돌돌돌돌.
그래도 아직도 남아있어서 끝에 좀 에센스 같은 거 발라주면 좋아요. 그치? 이거 다 잘라내긴 너무 짧잖아.
안 돼. 음, 맞아요.
그치?
머리 좀 길어야지 파마도 이쁘지요.
내 혀가 너무 조금해요. 봐봐요.
에이.
예쁘게 잘 나왔으면 좋겠다.
맞아요.
그치? 이모 예쁘게.
음.
아,
하율아, 가만히 있을 수 있어요?
아,
가만히 있을 수 있죠.
알겠어요. 그러면 음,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돌돌돌돌돌. 하율 사탕 하나 먹을 거야? 무슨 맛? 응.
이거 먹어도 돼?
응, 먹어도 돼. 경란이도 하나 주고 올게. 기다리면 하나 먹어. 고고고고고 대롱대롱.
무거울 거야, 근데 좀.
응, 맞아.
이게 무게가 있어서 좀 무거울 수 있어.
하율아, 어떻게 변신할 것 같아?
응?
어떻게 변신할 것 같아?
어떻게?
응.
음, 어, 예쁘게?
이쁘게?
<laughs>
여기도 머리 곱슬곱슬곱슬하고.
아, 아니면, 안 예쁘게, 예쁘게, 안 예쁘게.
응. 처음에는 어색한데 머리는 파마하면은 이뻐.
한 개 떨어졌어요, 저거.
응. 하율아.
어?
<laughs>
사탕으로, 어, 기다리고 있어.
자, 응. 이거 여기다 놓을게, 엄마가.
음.
봐봐, 뒤에 봐봐. 오, 변신. 대롱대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몇, 몇, <laughs> 앞에는 두 개, 뒤에는, 뒤에는 열 개. 오. 유리, 깼어.
나 주에 말았다.
두 개, <laughs> 갑자기 깨가지고 지금. 내 신발도 벗을 거야? 카트 여기 있을 거야?
어, 응.
아파? 어디가 아파? 여기가 아파? 어떡해. 야, 여기도 아파. 두 개 먹어? 사탕. 언니 머리 하고 올게. 오, 얘는 또 누구야 또? 머리도. <laughs>
신발 벗으세요.
머리, 머리, 머리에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머리, 머리 뭐 하는 거예요?
썼어.
풀르는 준비해 하는 거죠? 맞아요. 풀르는 거예요. 후후후후후후후. 무거워? 안 무거워? 신났어.
머리가 나온다 이제. 꼬불꼬불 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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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불. 머리는 이렇게 하는 거야, 하율아. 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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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불. 꼬불 꼬불 꼬불. 이쁠 것 같아.
엄마, 나 사탕 있을 거 없을 거야?
아, 어디요?
사탕.
사탕이요? 여기에요? 이거요? 없어요.
맞아요.
없어요. 앞머리. 짜잔. 짜잔.
엄마, 여기가.
<laughs> 이따가 샴푸하면은,
매워요.
우리 만지지 말고.
음, 만지지 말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머리 떨어져요.
머리 감고 오세요.